지금 차 한 대 들어왔어.
두 대 하나 기절. Nice.
나이스. 잘한다.
둘이 영화 찍네. 둘이 영화 찍어. 아이고. 뒤에. 와, 뭐야. 오! 오케이, 요렇게 잡는 거예요. 오! 내가 개피라고 만만해? 어?
제 앞에 있죠?
어, 앞에.
아, 보급 안녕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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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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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왜 뭐야? 하나 기절. 컷, 컷, 이게 컷. 뒤에 컷.
저 갑바.
오케이, 컷.
오. 다신 보지 말자, 형.
하나 기절. 컷.
오른쪽에 한 마리, 왼쪽에 한 마리.
2층짜리 건물 앞에. 뚝배기 한 대. 후라이팬! 후라이팬 쳐버리기! 오케이, 또 후라이팬 또 막아줘! 제발! 깔끔. 하나 기절. 기절. 응, 꺼져.
다운.
오케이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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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반응 속도 무엇?
한 명 죽여버리기.
네, 하나 남았나 그럼?
오케이, 두 명 다 죽여버리기. 하나 기절.
나이스.
아이고, 잡아야 되는데. 지금 템은 좋거든요, 저희?
하나 기절, 방 안에.
전 갑박되고.
바이디 컷.
나이스.
이 각폭 보셨어요? 뿅! 와. 지려버려. 지렸다! 지렸다, 이거. 인정? 너무 지렸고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어디 있어요?
옥상. 어? 잡았다.
나이스.
오! <laughs>
우와. <laughs>
나이스!
와, 진짜 나이스.
니마, 우리 치킨 먹었어요.
예. 아, 진짜 짱이에요.